샬롬, 9월 2일 수요일입니다. 이 시간 시편 104편 33절에서 34절을 읽고 침묵으로 기도하며 우리를 위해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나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기를 바라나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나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기를 바라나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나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기를 바라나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을 듣겠습니다. 먼저 마음을 다해 말씀을 세 번 읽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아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관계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 의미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보호하시고 도우시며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또 다른 관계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즉 세상의 악한 영과 관계에서 어떻게 대처하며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본문에서 불편하지만 실제적인 영적인 관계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기 전에는 악한 영들의 자녀이었습니다. 그래서 악한 영의 소유였으며 악한 영의 지배와 영향을 받고 살았습니다. 그 안에서 드러나는 구체적인 모습은 교만과 자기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무시하고 대적하며 인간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교만입니다. 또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자기에게 영광을 돌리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사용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밖에 있을 때는 악한 영과 불편한 관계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악한 영의 지배 아래서 자신의 영광을 위해 모든 것을 사용하며 악한 영의 조종을 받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관계의 변화가 생기게 된 것입니다. 이전에 우리는 악한 영의 자녀이었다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여기에 새로운 갈등 상황이 생겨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부터 악한 영의 타깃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탄이 끊임없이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없도록 방해하고 괴롭히고 넘어뜨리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C.S. 루이스는 악한 영에 대한 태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인류가 악한 영에 관해 빠질 수 있는 양극단의 오류가 있다. 하나는 악한 영의 존재를 믿지 않는 것이다. 다른 하나는 악한 영의 존재를 믿되 그에게 과도한 관심을 보여주는 것이다. 즉, 악한 영의 존재에 대해 무시하는 것도 잘못된 태도이지만 모든 일을 악한 영의 탓으로 돌리는 것도 문제이며 과도하게 악한 영의 존재에 대해 과장하는 것도 잘못된 태도입니다. 악한 영에 대한 바른 태도는 다음과 같이 세 가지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먼저 악한 영은 절대 그리스도인을 소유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새로운 관계가 형성되었기 때문입니다. 악한 영은 우리에게 겁박을 줄 수는 있지만 우리를 소유할 수 없습니다. 둘째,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악한 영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방법은 매우 다양합니다. 하지만 일관된 목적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없도록 하는 것입니다. 예전에 자신이 소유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무시하고 자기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도록 매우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를 방해합니다. 셋째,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시며 모든 악한 영의 권세를 이기시고 승리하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악한 영의 영향력에 휘둘리지 않고 이기며 유혹을 뿌리칠 수 있고 그 악한 영을 대적하여 물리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갑이고 악한 영이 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악한 영의 존재에 대해 인식하지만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경계하며 또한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대적하여 물리쳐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성령 안에서 마치 군인이 전쟁에서 무장을 하듯이 영적으로 깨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의 강한 오른팔로 우리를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성령님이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보호하심을 믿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담대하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악한 영을 분별하도록 영적으로 깨어있게 하옵소서. 악한 영의 유혹에 빠지지 않고 담대히 대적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